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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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캐라 캐리 캐로 캐리 캐리 and 캐라 캐리 캐로 캐리 sing a song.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
줄리!
꼬마 캐리.
오늘은 보여주세요!
짜잔! 플레이도우 도빈치 뱅글뱅글 도자기 스튜디오로
그릇을 예쁘게 꾸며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헤이, 자꾸자꾸 보고 싶은 요 줄리와 함께 렛츠 플레이!
우와!
얘들아!
캐리, 이사 잘했어?
잘했지?
오, 집
멋있다.
집 좋지?
좋다. 근데 뭔가 가구가 없네.
아무것도 없어.
아직 안 들어온 거야.
아, 그래?
아, 그래?
언제 들어와?
응. 내일 모레.
아, 내일 모레 그때 올 걸 그랬나?
내일 모레 정말이야?
그럼 진짜야.
우리가 너무 빨리 왔구나.
근데 이사 왔는데 뭐 우리가 준비한 건 없어.
응.
미안해.
이건 뭐야? 우리 주려고 간식 준비한 거야?
응, 집에 아무것도 없어서 이것밖에 준비를 못했어.
아, 고마워.
꼬마 캐리 고마워.
아, 근데 너무 미안하다. 다음에 올 때 예쁜 그릇이나 사올게.
아, 줄리한테 좋은 생각이 났어.
응?
어떤 생각?
우리 이 예쁜 그릇들을 더 예쁘게 꾸며주는 건 어때?
어떡해?
어떻게?
줄리한테는 뱅글뱅글 도자기 스튜디오가 있어.
뱅글뱅글 도자기 스튜디오?
아.
나와라, 이야!
우와!
오!
이게 어디서 나타난 거지?
멋지지, 캐리?
우와!
우와!
이것 봐, 이거 이렇게 전원을 키면은
응! 우와!
돌아가.
중간에 있는 게 돌아가네?
오!
막 돌아가고 있어!
아, 그럼 여기에 이렇게 끼우나 보다.
그렇지.
이렇게
우와!
껴봐봐.
슈 돌아가는 거 진짜 신기하다.
우와, 신기하다!
근데 여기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 이건 뭐야?
이 색깔로 봐봐, 캐리.
응?
여기 총이 하나 있어. 이게 바로 플레이도우 총인데 여기다.
응. 플레이도우 총?
맞아. 처음 들어봤지?
응.
응!
이 색깔을 하나 여기다 넣어주면 돼.
응.
캐리가 원하는 색깔을 넣어서
넣어서?
아.
여기 쭉 넣으면은
아, 누르면 슉 나오는 거구나!
아! 캐리 손에 해줘, 캐리 손에.
나온다, 나온다!
이렇게 플레이도우가 나와.
우와!
우와! 이게 보니까 엄청 부드럽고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플레이도우 같다.
우와!
그러면은 우리 이 플레이도우를 사용해가지고 예쁘게 물병을 캐리 이름도 새겨주고 예쁘게 꾸며볼까?
응. 정말?
오, 좋은 생각인데?
좋아, 좋아!
이거 꼬마 캐리 거니까 꼬마 캐리가 좋아하는 색깔로 하자.
그래. 그래. 꼬마 캐리가 색깔 골라봐.
짠!
오, 주황색이랑 분홍색이 섞여있는
오!
완전 예쁜데?
색이네. 역시 꼬마 캐리는 알록달록한 걸 좋아해.
이걸 왜?
잠깐, 잠깐, 잠깐! 여기다가 봐봐.
응?
오?
이렇게 동글동글한 종이들을 껴줄 거야, 먼저.
어디에다가?
어디에?
봐봐.
완성!
버튼을 누르면 오!
완성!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멋지지? 그러면은 이렇게 돌아갈 때 꼬마 캐리가 원하는 컬러를 여기다 넣고.
응?
아유, 가만히 있으면 돌아가니까 그냥 이렇게 누르면 되겠다.
맞아! 캐리도 한번 해볼래? 여기 보면은 여기 빼쪽빼쪽하게 그림이 있잖아. 그럼 여기 선을 따라서 이렇게 그려주면 돼.
아, 그렇구나.
어디 보자.
끝났어요! 마지막 마무리를 조금 줄리가 손으로 해볼게요.
오!
예쁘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번에는 캐리가 꼬마 캐리 핑크 좋아하지?
응, 좋아.
그래, 캐리도 핑크를 좋아하거든. 그냥 이 핑크색으로 어떻게 꾸밀 거냐면 이 총에 넣어서 이 사이사이에 예쁘게 동그라미 물방울을 그려줄 거예요.
응. 응. 그러면 너무 예쁘겠다.
오, 동그라미 물방울.
네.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응?
우와,
우와.
하하!
진짜 멋있다.
여기 하트도 있고
하트.
예뻐.
예쁘지?
자, 그러면 이번엔 내가 한번 해볼까?
어? 그래?
좋았어.
그러면 나는 안 한 색깔로,
응?
아, 어떤 색깔? 여기 4개가 있어.
이걸로 한번 해볼까? 여기 병이 허전하니까.
응.
자, 그러면 한번 보여줄까요? 짠! 어떤가요, 친구들? 여기 꼬마 캐리가 중간중간에 아름다운 문양을 넣었는데
빠바라빰. <laughs> 제가 의문의 모양을 <laughs> 넣었어요.
뭐 이거는 꼬마 캐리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 물병은 다 됐고
다 됐고.
자, 다음은.
이거 한번 꾸며볼까요?
네.
좋아요.
여기 끼워서 꼬마 캐리가 들고 있으니까 꼬마 캐리가 한번 꾸며볼래?
그래, 내가 그럼 이번엔 먼저 할게.
응?
아, 잠깐, 잠깐. 여기에 넣기 전에 이렇게 뚜껑을 넣을 수 있어.
응.
그래서 여기다가도 우리가 예쁘게
오,
아, 그렇구나.
별 모양으로 꾸밀 수 있지.
오, 그러면 내가 뚜껑을 한번 해볼게.
이야.
너무 팔이 아파.
빨리 너무 오래 해서 그래.
아, 쉬고 있어.
괜찮아. 그러면 줄리 언니가 다시 시작해서 열심히 한번 그려볼게.
응? 고마워.
그래요. 자, 돌릴게요.
돌려주세요.
시작!
우와, 예뻐.
오!
별 모양이 완성이 됐어요.
벌써 막 예쁜 것 같아.
줄리, 줄리!
네.
이 끝에는 왠지 이 색으로 하면 예쁠 것 같은데 돌려주세요!
캐리가 한번 해볼래요?
힘을 주시고.
네!
이렇게.
그러면 오, 예쁘다.
됐다. 오, 두 번째 별이 완성이 됐어요. 완전 예쁘지 않나요?
오, 정말 예쁜데요?
예뻐, 예뻐.
이번에는 동글동글한 모양을 한번 채워줄까요?
그래요. 꼬마 캐리 어떤 색깔 할까?
그러면 초록색이랑 주황색 있으니까 이번에는 보라색.
이번엔 보라색 하자.
보라색. 알았어. 보라색을 끼우고 꼬마 캐리가
내가 할게.
꼬마 캐리가 할 수 있어?
<laughs> 어?
할 수 있지?
<laughs> 파이팅!
화이팅! 됐다!
우와!
우와, 진짜 예쁘다.
꼬마 캐리 진짜 잘했는데.
응.
이번에는 그러면 그릇
오, 화이팅!
자!
밑에를 한번 꾸며볼까?
밑에?
응.
됐다!
완성!
완성!
완전 예쁘다.
친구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뻐!
아, 잠깐, 잠깐. 줄리가 깜빡 까먹을 뻔했다.
뭐를?
뭐지?
짜잔!
어? 이게 뭐야?
줄리!
액자야.
언제 이런 걸 준비했어요?
캐리랑 줄리랑 꼬마 캐리가 있는 액자야.
오!
근데 이 액자도 우리 그 플레이도우로 예쁘게 조금 더 꾸며주면 어떨까?
이것도 꾸밀 수 있는 거야?
그럼
진짜로?
우와!
어떡해?
줄리가 한번 꾸며볼까?
그래요? 됐다. 우와!
줄리!
오, 너무
어때요?
드디어 완성!
예쁜데요? 자, 돌려볼까요?
<laughs>
우와, 진짜 예뻐!
슈.
너무 감동이야!
우와, 너무 예쁘다.
어때요? 여기 캐리도 있고 줄리도 있고 꼬마 캐리도 있고 완전 멋지지 않나요?
응? 우와, 짱이다! 응!
우와, 이거 꼬마 캐리 잘 간직해야 돼.
고마워!
마지막으로 보여줄 게 한 가지 더 있어.
또 있어?
또 있어요?
이제 완성했으니까 얘는
우와.
응!
이렇게 빼서 여기다가
응. 우와!
짠! 진열을 해주면 되는
오.
와, 내 침대에다가 놓을래.
거야.
그래,
완전
우와!
꼬마 캐리 잘 간직해.
이쁘지?
응, 고마워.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여줄 게 있어.
또!
어! 캐리! 여기다가 물병을 한번 올려볼래요? 이렇게 한 다음에
네.
응.
여기 버튼이 한 가지 더 있어.
응.
짠! 불이 나오지?
이렇게 불이 나오네요.
뭐야, 불이
불이
양 옆에 불이
들어왔어.
나와.
나온다.
그리고 불을 한 번 더 해봐봐.
오!
파란색 불도 나와.
한 번 더 하면은?
이번에는 파란색 불만 나오는 거고.
어!
파란색 불이 반짝반짝거리고 두 개가 다 반짝반짝거리는 거야, 이거는.
반짝반짝반짝! 어?
우와, 5개나 있어.
그럼 우리 불을 끄고 한번 볼까?
빨리, 빨리.
꼬마 캐리, 꼬마 캐리. 그러면 어떤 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어떤 게 마음에 들어?
나는 막 반짝반짝한 거.
알았어. 그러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기, 이거.
됐다, 됐다, 됐다. 빨리, 빨리, 빨리.
이거
불을 꺼주세요!
불을
돌려야 돼, 돌려, 돌려.
우와!
어때요, 캐리?
한번 돌려볼까?
반짝 반짝 작은 자, 와, 완전 이쁘다.
우와, 이것 좀 봐봐. 우와.
다른 색으로 한번 바꿔볼게.
어?
흰색.
파랑색, 파랑색.
오?
에이, 반짝이가 제일 낫다.
응, 반짝반짝.
반짝반짝!
우와, 진짜 예뻐.
한 번 더. 이렇게 두 개 다 반짝거리는 게 너무 멋지지 않아?
우와.
너무 멋있다. 그릇도 알았어.
그릇도 한번 해볼까?
그릇을 올려볼게. 아까 만든 그릇을 올리면 짠!
조심.
오!
짜잔!
그릇도 예쁘다.
이것도 다른 모드로 얍, 얍, 얍!
역시 반짝이야.
와, 역시 반짝반짝이가 제일 이쁜 것
아우!
오,
같아.
그렇네.
이거 비치는 게 너무 예쁘다.
우와, 너무 예쁘다. 그럼 우리 이제 다 봤으니까 불을 다시 켜자.
응. 응.
불을 켜주세요. 꼬마 캐리, 그러면 이거 잘 간직해야 돼.
응, 너무너무 고마워. 이거 다 내 거야?
다 꼬마 캐리 주는 거야.
다음엔 캐리도 예쁜 거 사올게.
알겠어.
다음에 또 놀러 올게, 꼬마 캐리.
안녕.
잘 있어.
조심히 가.
오늘은 플레이도우 도빈치 뱅글뱅글 도자기 스튜디오를 가지고 예쁘게 그릇을 꾸며봤는데 친구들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네! 꼬마 캐리, 이거 우리가 꾸며준 거 잘 간직해야 돼.
당연하지.
<laughs> 그럼 캐리와 줄리, 꼬마 캐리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엘리가 간다! 친구들, 엘리가 간다 신규 채널을 오픈했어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마세요. 엘리가 간다 많이 사랑해주세요.